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청지기로 삼아주셔서 맡겨진 역할이 있게 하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지혜와 열정을 주셔서 주님의 청지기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저희의 말을 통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생각이 주님의 뜻을 묵상하고 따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희망이 주님 나라가 확장하는데 작은 씨앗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이 주님의 선하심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세상과 짝하며 사는 십 년보다 더 가치 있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장소가 세상의 화려한 공간보다 더 소중한 여분으로 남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한 추억이 세상에서 겪은 어려움을 이기고도 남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환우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오직 주님의 주시는 능력과 손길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회복이 있게 하시고 생명의 은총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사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소망을 갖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환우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충만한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흔들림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할 때에 날마다 날마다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나쁜 병균들 물러가게 하시고 잘못된 부분들 온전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 붙잡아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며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의 뜻에 따라서 모든 역할들 감당할 때에 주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여건들, 삶의 형편, 형편들도 안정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힘있게, 용기 있게, 지혜롭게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어느 자리에 있던 하나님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맡겨진 사역들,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영광만이 드러나도록 인도하옵소서. 학업의 자리, 직장의 자리, 또 삶의 여러 가지 다양한 역할들, 또 어릴 때부터 주님 안에 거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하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환경과 그리고 여러 가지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선하게 이끄시고 채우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혜가 모자르지 않게 하소서. 용기가 부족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든 역할들 감당하며 앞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게 하시고 주 앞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은혜 가운데서 응답받게 하시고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일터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굳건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소망이 있는 일터, 감사가 있는 일터, 활력이 넘치는 일터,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 열매가 맺혀지는 일터가 되게 하옵소서. 직장, 가게, 사업처, 그리고 학교 모든 역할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마음껏 마음껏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게 하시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주 앞에 맡기며 날마다 승리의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도록 인도하옵소서. 거래와 투자가 진행되고 있사오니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이 모든 거래와 투자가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또 새로운 거래 투자가 있게 해주셔서 주의 나라에 확장되는데 마음껏 영광 돌리는 모든 교류가 있게 하옵소서. 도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용기 잃지 않게 하시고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다시 앞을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열정을 불어넣어 주셔서 이 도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토록 인도하옵소서. 진행되고 있는 일들이 있사오니 잘 진행되고 마무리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뜻 가운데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모든 일들의 결실들이 있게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오고 갈 때 오늘도 인도하시고 가볍고 감사한 마음으로 모든 역할들 감당하고 돌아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들이 맺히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날마다 날마다 승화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깊어지게 하시고 은혜가 깊어지게 하시고 소망이 깊어지게 하시고 감사가 깊어지는 우리 모든 교인들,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어느 자리에 있던 주님 의지하며 동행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말씀의 사람, 진리의 사람으로 날마다 저희 성도들을, 저희 교회를 온전히 세워 주옵소서. 더 깊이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려드리게 하시고, 영적으로 갈등하는 분들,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분들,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나와서 함께 은혜 받고 진지한 신앙의 모임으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성일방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잘 모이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분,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능력이 임하여 주시어서 주의 말씀에 잔치에 함께 참여하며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성도들 영육이, 가정이 건강케 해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창세기의 사분의 일은 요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억울하고 난해한 상황을 극복하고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하게 성숙해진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에는 열일곱 살의 요셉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그의 등장은 인생 역경이 시작됨을 알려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요셉은 활발하게 한참 생활해야 할 때 큰 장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가정사가 조금 복잡했습니다. 야곱은 네 명의 아내와 그 아내들에게서 열두 명의 아들을 얻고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문화 정황상 매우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족 안에서 미묘하고 혼란스러운 관계성이 생긴 것은 분명합니다.
이런 문제점이 그대로 표출되는 사건이 생깁니다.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이고 그리고 아주 잘못되게 만들고 싶도록 아주 강한 미움이 들어가게 됩니다. 정말 슬픈 가정사입니다. 결국 형들의 미움의 감정과 생각은 동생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 넘기게 됩니다. 이것은 요셉을 죽이는 것만큼 고통을 주는, 정말 요셉을 평생 비참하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모든 개인은 개인의 삶, 가족 내의 관계, 환경 속에서 생긴 다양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은 어려움의 심각함을 잊으려고 하거나 덮으려는 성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의 영적 건강과 성숙의 수준은 그가 자신에게 있는 어려움을 얼마나 잘 지혜롭게 극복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어려움을 잘 극복하면 튼튼하고 건강한 영성이 되지만, 그렇지 못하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계속 맴도는 그러한 영성으로 잘못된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이런 기준으로 본다면 요셉의 가족은 심각하게 병들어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미움을 숨겼고 동생을 팔아넘긴 것도 숨겼습니다. 아버지 야곱도 자신의 이 슬픈 마음을 꼭꼭 숨겼습니다. 그 결과 요셉이나 가족 모두 험난한 세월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놓치지 않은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언제나 깊이 인식합니다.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본문에 따르면 먼 훗날 이제 모든 일들이 다 정리된 상황입니다. 먼 훗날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두 가지의 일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이 이집트로 보내셨다 고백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자신이 형들에게 끌려와서 결국 팔려 여기까지 왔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거대한 인도하심 아래에서 자신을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보내셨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보내기 위한 어떤 준비, 절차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집트는 요셉에게는 전혀 맞지 않는 환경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이집트는 각종 우상, 특히 죽음의 신을 숭배하던 지역이었습니다. 요셉은 아시아에 속해 있었던, 이 동양권 문화에 속해 있었던 이스라엘 땅에서 자랐고, 이집트는 바다 건너 정말 낯선 아프리카 지역에 속해 있었습니다. 한국을 떠나서 러시아 내륙 추운 허벌판에 들어간 수준입니다. 말은 안 통하고 문화와 음식도 다, 다 달랐습니다. 하지만 이런 극한 환경에서 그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고백합니다. 참 놀랍고 놀라운 고백입니다. 또 하나, 나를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다. 나를 그렇게 세우셨다 고백합니다. 이집트에 들어왔을 때는 노예로 왔지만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은 자신을 놀라운 방법으로 이집트의 왕 바로에게 본문에 의하면 아버지, 주, 통치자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단어들, 아버지, 주, 통치자, 이 단어들은 바로가 요셉을 지극히 신뢰하고 귀하게 여기면서 나라 전체의 운영을 맡겼다. 어떤 일에 지혜를 구했다. 그리고 요셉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면 거기에 그렇게 따랐다라는 표현입니다. 이는 요셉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대하고 거룩한 섭리로 자기 자신을 이끄셨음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요셉은 캄캄하고 오묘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비로운 손길이 자신을 인도하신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인간의 모든 노력을 통해서, 노력을 넘어서 나아가 노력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도록 이끌고 섭리하신다라는 사실을 깊이 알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 순종합니다.
아는 것, 인정하는 것, 나아가 순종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분명히 어떤 일에 대한 진실을 알았지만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연이라고 말하고 현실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정해도 이 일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다, 내 상황은 다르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거부하고 불순종하기도 합니다. 요셉도 당연히 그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대단한 분이시지만 나와는 상관이 없다. 나는 이렇게 고생하고 비참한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나랑 무슨 관계인가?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나는 이처럼 심한 고생을 하고 있다. 고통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따랐고 그리고 깊이 깊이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놀랍게 인도하신다. 그래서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따른다. 하나님이 가게 하시면 어디든 내가 간다. 라는 이러한 기쁘고 순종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순종할 때 과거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과거를 밑거름으로 미래를 활짝 열어가십니다. 우리가 행했던 어떤 실패, 실수, 죄, 방황까지도 복과 선물로 바꾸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나를 넘어 크고 크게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입니다. 건강한 영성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할 때 얻게 됩니다. 요셉처럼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아주 복잡하게 되는 시간이 있을지라도 그럴수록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절대 놓치지 않는 신앙, 이것이 건강한 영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신뢰해야 합니다. 내 기대보다, 내 생각보다 더 멋지게, 더 은혜롭게, 더 아름답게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 바로 건강한 영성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내 주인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이 사실을 분명히 확신할 때 우리는 건강한 영성으로 날마다 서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껏 인도함을 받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고 때로 기쁘고 감사한 일도 있었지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임을 고백하며 다시 다시 저희가 영혼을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놀라우신 분입니다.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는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 앞에 다시 내어 맡기오니 저희의 영혼이 건강해지게 하시고 건강한 영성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다시 건강한 영성이 저희의 삶의 영혼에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